오늘의 리포트는 일진머티리얼즈 실적은 아쉬우나 증설효과와 차세대 제품 기대입니다. 일진머티리얼즈가 연결 기준 삼 분기 매출 천육백구십칠억 원, 영업이익 이백이십구억 원을 기록하며 시장 예상치를 두 개 분기 연속으로 하회했습니다. 일렉포일 부문 매출이 감소했고 건설 자회사도 보수적인 수주로 실적이 감소했습니다. 일진머티리얼즈는 사 분기부터 기존 제품보다 품질이 개선된 신규 동박 제품의 양산 라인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신규 제품은 사육팔공 배터리 제품에도 적용 가능하고 기존 공정에서도 생산 속도를 높일 수 있을 것으로 평가되지만 실적 기여를 추정치에 반영하기는 이른 상황입니다. 동가격 하락에 따른 판가 하락과 말레이 공장의 풀가동 시점이 예상보다 늦어진 점을 반영하여 올해와 내년 연간 실적 전망을 하향 조정하고 목표 주가도 구만 원으로 십 퍼센트 하향합니다. 다만 말레이시아 법인의 지속적인 캐파 증설과 수율 개선에 따른 이익 개선이 긍정적이며 신규 제품이 성공적으로 시장에 진입할 경우 주가에 긍정적일 것으로 판단되어 buy 투자 의견을 유지합니다. 자세한 내용은 영상 본문에 제공되는 링크를 통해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의 리서치 하이라이트는 여기서 마칩니다. 감사합니다.